둘, 셋. 여기가 어디죠?
용인송담대학교!
제 집 같고 다 제 것 같습니다. 학교가 다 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설레어요. 또 2기 친구들은 또 어떤 친구들이 올지도 너무 설레이고, 또 지금 우리 1기 친구들도 다 이 승무원 대회 같은 준비를 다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오늘 다 쓰러질 것 같은데, 빨리 2기 친구들이 와서 같이 합을 맞춰서 1학년, 2학년 다 같이 해서 내년에 두 번째 예비 승무원 대회 때는 더 화려하고 크고 더 활기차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들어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이제 우리 용인송담대학교가 어떤 곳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는 친구들도 있지만 또 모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 이제 다음 달부터 입시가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입시 때 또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재학생 홍보부 친구들이 입시 설명 같은 데 가서 꼭 하는 말이 이런 데 왔으면은 그냥 가지 말고 교수님한테 얼굴 도장 꼭 찍으세요 라고 맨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저의 단점은 사람 이름 기억을 진짜 못해요. 그런데 반면에 얼굴 기억은 너무나 잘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얼굴 다른 사람 보고 나 기억 못하겠지? 이러고 도망가는데 저는 이렇게 붙잡고 가가지고 우리 알지 않아요? 이러고 인사를 하는데, 그만큼 여러분들 여기 힘들게 오셨으니까 한 명 한 명 다 제가 눈도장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시 때도 우리 열정을 가지고 와준 친구들이니까 우리 들어와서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의지를 제가 충분히 알겠으니까 이 눈도장 하나 다 찍어서 꼭 우리 송담대에 같이 일했으면 일이 아니죠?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되는 것이 며칠 동안 밤을 새면서 일을 했더니 제가 일을 한다고 하네요. 자, 여기에 뭐 이렇게 글이 많은데 이건 다 여러분들 저희가 앞에 놓아둔 책자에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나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장학금 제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장학생, 재학생 장학금 지급률이 98.4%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98.4
저희 드디어 도시락을 너야. 너야. 난 나올게.
우리도 안녕.
우리 카메라 진짜. 카메라.
안녕하세요.
최주연 아니야?
인사 한번 해주겠어요?
저희도 카메라예요. 내 얼굴 너무 가까이. 저희는 나와요, 계속?
네.
아, 저희는 안 나오고 저희 편집해주시나요?
동영상이에요.
빨리 올라와. 아, 우리 유튜브에 올라가고.
어, 맞아요.
내가 너네.
인사해주세요.
냅킨을 한 장 이렇게.
혹시 음료 체험 제일 먼저 해보고 싶다. 짝을 지어서 오면 가장 좋지만 만약에 짝이 없다 하면 저희가 해드릴게요. 같이 짝을 해드릴 테니까. 하고 싶은 분들 그냥 손을 이거 진짜 재밌어요. 하실 때 핸드폰을 저한테 주세요. 인생샷을 남겨드릴게요. 두 쪽 다 됩니다. 알겠습니다. 한 손으로 다 보내면 되죠.
스프레이 한번 튀겨요. 한 두 세 번? 제가 이거 이렇게 약한 뜨거운 바람 살짝 살짝 해준 다음에 말려요. 그 다음에 그냥 덮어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집게핀으로 이거 찍고 찍고 그리고 스프레이 촉촉 뿌리고. 아, 이게 설명하기 힘드네요. <laughs> 딱 봐야 되는데. 앞머리 있는 사람 힘들죠? 제가 없어가지고.
가시죠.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네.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네. 올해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는 정말 자랑할 수 있는 거는 학과 분위기가 가족 같아요. 가족 같고 여러분들이 우리의 new family member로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만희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장려상 축하드립니다. 풍광고등학교 박선재. 이어서 일화 남성여자고등학교 서정민, 세종국제고등학교 천사빈, 중일고등학교 임다현, 용인 성지고등학교 하효선, 부천여자고등학교 강세영. 호명되신 분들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강세영, 하효선, 임다현, 천사빈, 서정민. 청덕고등학교 유주영. 네, 단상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상장 장려상 풍문고등학교 박선재. 위 사람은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주관하는 제1회 예비승무원대회에 참석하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31일 용인송담대학교 총장 최성식 대도. 상장 장려상 부천여자고등학교 강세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장려상 용인 성지고등학교 하효선 이하 내용 같습니다. 중일고등학교 임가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세종국제고등학교 천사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민한청여자고등학교 서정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청덕고등학교 유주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우수상 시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민중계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우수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백고등학교 박정원. 네, 상장 우수상 한백고등학교 박정원. 위 사람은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주관하는 제1회 예비승무원대회에 참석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31일 용인송담대학교 총장 최성식 대도. 이어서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원광고등학교 박민서. 입학 시 장학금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상장 최우수상 원광고등학교 박민서. 위 사람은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주관하는 제1회 예비승무원대회에 참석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31일 용인송담대학교 총장 최성식 대독. 다음은 대망의 대상입니다. 시상은 마석권 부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상 축하드립니다. 관악고등학교의 정승아. 상장 대상 관악고등학교 정승아. 위 사람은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서 주관하는 제1회 예비승무원대회에 참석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31일 용인송담대학교 총장 최성식 대독. 대상 상금 200만 원은 입학시 장학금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하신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또한 오늘 예비 승무원대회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먼 길 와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하며 용인송담대학교 항공서비스과는 항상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수상하신 분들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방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주도에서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아, 저 진짜 아침 일찍 5시에 일어나가지고 용인송담대학교에 온다는 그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오늘 올 만한 가치가 저희 학교에 있나요?
네, 물론 진짜 여기 오고 나서 느꼈는데 진짜 너무 좋았고요. 시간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용인 송담대학교의 딱 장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진짜 교수님들과 또 재학생분들의 친화력 그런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학교 시설도 되게 좋고요.
어, 응?
되게 친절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여러분들도 꼭 용인송담대학교 지원해주세요. 화이팅!
자, 평소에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셨죠?
저는 면접 그
NG? 평소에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셨죠?
저는 면접 준비를 학원에서 대부분 하고 있고요. 학원 수업이 아니더라도 스터디, 학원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가지고 스터디 같은 걸 많이 하였습니다.
오늘 입상하셨는데 느낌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저 원래 정말 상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잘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주셔서 지금 너무 얼떨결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
아니, 너무 여기 와가지고 체험도 하고 면접도 봤는데 교수님들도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재학생분들도 너무 웃으면서 잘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입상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입시 때도 용인송담대학교에 꼭 오고 싶습니다.
평소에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셨죠?
저 면접할 때 교수님들과 대화한다는 생각으로 주고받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네, 오늘 네.
자신만의 면접 꿀팁이 있다면?
오, 좋네.
긴장하지 않고 부모님 앞에서 얘기하듯이 침착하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용인송담대학교 학생으로 다음에 꼭 뵙고 싶습니다.
와, 뽀빠 상을 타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면접을 그렇게 잘 본 편이 아니라서 대상 불리기 전까지 한 명이 남았기 때문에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제 이름이 불려서 정말 기뻤고 꼭 용인 송담대 항공서비스과에 입학하고 싶습니다. 정말요?
오늘 진짜 먼 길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또 저희 용인송담대 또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용인 송담대학교에서 9월 달에 열리는 그 입시 설명회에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잠깐만, MG. <laughs> 혹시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면접 답변을 통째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때마다 면접 답변이 다르게 나오지만 제 이야기를 잘 진솔되게 풀어갈 수 있게끔 많이 연습을 하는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오늘 교수님들도 면접장 분위기 너무 잘 풀어주셨고 재학생분들도 정말 군기가 뭔가 할 정도로 진짜 너무 친구같이 대해주셔서 더 입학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둘, 셋. 여기가 어디죠?
용인송담대학교!
야, 귀여워!